일본이 한국에 무역 제재를 가하고 있지만 효과는커녕 일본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이럴 때 일본인들의 속이 쓰릴 소식이 하나 더 들어와 있는데요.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둔 IT 전문 시장조사 업체 브랜드키즈가 최근 발표한 2019년 고객 충성도 상위 100대 기업 명단에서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나란히 미국 소비자 충성도에서 탑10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부분으로 전체 3위, 현대자동차는 자동차 부분으로 전체 10위, 스마트폰, 자동차 각각의 분야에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 소비자 충성도는 충성도 없는 많은 고객을 점유하는 것보다는 충성도 높은 고객 한 명을 확보하는 것이 기업의 큰 이윤을 창출한다는 개념에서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충성도 높은 고객은 해당 제품에 큰 만족감을 드러내는 동시에 한두 번의 구매에 그치지 않고 꾸준히 구매하는 말 그대로 기업 입장에서는 중요한 단골 고객인 것이죠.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부분에서 애플의 아이폰을 제치고 선두에 올라섰고 컴퓨터 부문에서도 순위가 급상승하면서 미국에서 긍정적인 브랜드 입지를 확고하게 구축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온라인 마켓 최강자 아마존과 검색 엔진 최강자 구글이 지난해에 이어 각각 1, 2위의 자리를 지킨 가운데 삼성전자는 3계단 상승해서 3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 밖에 아마존 태블릿, 애플 태블릿, 넷플릭스, 아마존 영상 스트리밍, 애플 스마트폰, 트레이더조, 현대자동차 등이 탑10에 포함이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1년 전 조사 때 애플에는 뒤졌지만 올해는 역전에 성공했고 현대자동차는 4계단 상승하며 자동차 부문에서 1위 수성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약진은 더욱 눈에 띄는데요. 그동안 미국에서 아이폰이 혁신이라는 무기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의 충성도가 높기로 유명했지만 최근 혁신과는 동떨어진 행보와 상대적으로 삼성은 혁신을 거듭한 끝에 역전을 이뤄 애플은 이래저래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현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국민들이 철저히 충성스럽게 팔아주는 일본 기업들은 탑10에 전혀 순위를 올리지 못했네요. 이와 함께 삼성전자는 컴퓨터 항목으로도 작년보다 8계단이나 오른 45위에 랭크돼 100대 브랜드 명단에 2개가 포함이 됐습니다. LG전자도 스마트폰 부분으로 41위에 올라 2계단 상승했습니다. 이 밖에 기아자동차도 지난해 68위에서 올해는 58위로 10계단이나 오르면서 충성도 급등 기업 가운데 하나로 꼽혔습니다. 이번 순위는 브랜드키즈가 지난달 미국 내 110개 업종의 921개 브랜드에 대한 평가를 측정한 결과를 토대로 매겨졌습니다. 한편 이 뉴스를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의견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는 불가능한 순위인데 잘 됐네요. 뭐 당연한 얘기죠. 일본 소비자들이 한국 기업에 충성도가 있을 리가 없죠. 곧 순위는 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성은 모르겠지만 현대는 본 적도 없는데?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발표는 가짜뉴스가 너무 많아서 읽으면 피곤하죠. 사실 좋은 부분만 잘라서 쓰는 것일 거예요. 조사 데이터의 근거는 모르겠지만 고객에 대해서도 거짓말을 남발하는 서비스의 결과일 것이기 때문에 의미도 없는 조작 데이터일 것이야. 아직도 일본 기업의 기술력이 전 세계 최고이고 한국은 음모로 저런 결과를 얻었다고 현실을 부정하며 정신 승리하는 일본인들을 보며 우리는 안심하고 두 다리 쭉 뻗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